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가치있는 시간 가시티비입니다. 건강해지기 위해 잡곡밥을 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곡류가 좋다고 이것저것 넣으면 오히려 몸에 안 좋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어떤 곡류를 넣고 잡곡밥을 만들어야 건강에 좋은지, 또 어떤 곡류가 어떤 효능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잡곡은 조, 수수, 보리, 옥수수 등 쌀을 제외한 모든 곡식을 말합니다. 쌀 중에서도 현미, 흑미, 찹쌀은 잡곡의 범주에 넣기도 하죠. 잡곡밥에는 섬유질, 칼륨 등의 무기질과 비타민, 단백질이 많이 있어서 영양이 풍부합니다. 그러나 너무 많은 종류의 잡곡은 오히려 영양 성분을 살리지 못해 건강을 해칠 수 있는데요. 잡곡은 다섯 개 정도만 선택해 조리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 이 근거는 한꺼번에 너무 많은 종류의 잡곡을 넣는 것보다 자신의 체질에 맞는 곡물 이에서 다섯 가지를 사용해 조리하는 것이 영양상 가장 우수하다는 연구 결과를 통해 알 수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한 대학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혼합 잡곡의 영양 성분 분석 결과 참쌀, 흑미, 수수, 기장, 적두가 들어간 다섯 곡 잡곡밥에 폴리페놀이나 플라보노이드 등의 함량이 열일곱 곡 잡곡밥보다 높은 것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잠시 이 성분들의 효능을 항산화 물질로서 신체 전반의 건강 및 혈관, 피부 등에 도움을 주고 입속 박테리아 증식을 막아 충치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좋은 성분들이 잡곡밥 속 잡곡 수가 늘어나면 오히려 함량이 줄어드는데요. 잡곡밥을 만드실 때는 자신에게 맞는 곡류 선택을 하고 만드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잡곡밥을 만들 때 어떤 잡곡을 넣으면 좋을지 잡곡별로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보리. 보리의 열량은 쌀과 비슷하지만 포만감이 훨씬 커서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데요. 먹고 난 직후 혈당을 올리는 정도가 다른 식품에 비해 낮아서 혈당 상승이 대사 질환으로 발전할 위험이 큰 당뇨병 환자, 비만 환자의 건강 유지에 효과가 있습니다. 보리로 잡곡밥을 만들면 혈당이 낮아지고 체중이 줄어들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또 보리에는 식이섬유의 일종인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많아서 고지혈증 예방도 됩니다. 항암 효과도 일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칼슘과 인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수수. 수수는 전 세계적으로 많이 생산되는 오 대 주요 곡물 중 하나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찰수수를 쌀과 섞어 밥으로 먹거나 붉은 찰수수로 만든 수수팥경단을 만들어 먹기도 하죠. 수수의 효능은 다양한데요. 먼저 몸에 해로운 활성산소가 생기는 것을 억제하는 항산화 효능이 있습니다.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은 사람에게 예방적 차원에서 도움이 되기도 하고요.
또 탄닌 성분이 들어있어서 당뇨병 환자에게 도움을 줍니다. 수수 추출물이 혈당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수수에 함유된 프로안토시아니딘이라는 성분은 방광의 면역 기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열량이 낮아 체중 조절에도 적합한 곡류입니다. 삼. 현미. 현미는 한국인 식탁에서 자주 접할 수 있는 곡물인데요. 벼에서 왕겨를 제거한 곡물인 현미는 쌀겨, 배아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쌀겨와 배아에는 단백질, 무기질, 비타민, 지방질이 풍부한데요. 상대적으로 백미에 이러한 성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적합합니다. 현미는 비타민 B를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각종 만성 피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비타민 E도 풍부하게 함유해 종암, 노화를 방지에도 탁월합니다. 또 당뇨병이 있는 분이나 체중 조절을 원하시는 분에게도 현미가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사. 기장. 기장에는 삼 대 영양소인 당질과 단백질, 지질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몸이 정상 기능을 하게 하는 미네랄, 항산화 성분 및 식물섬유도 다량 함유돼 있어 약선 곡물로 뽑힌다고 하네요. 기장은 항암 효과도 뛰어납니다. 기장의 추출물은 암세포 사멸 효과가 무려 칠십칠 퍼센트가 되는데요. 암세포에만 반응을 보이고 정상 세포를 공격하는 독성은 거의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로부터 몸에 기를 불어넣어주는 곡물로 알려진 기장은 얼굴이 붉게 달아오르거나 가슴이 답답할 때, 위가 아플 때, 기침 같은 기관지 질환이 있을 때 먹으면 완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 차조. 차조는 쌀과 많이 섞어 먹는 대표 잡곡인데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를 완화하고 장 건강을 좋게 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 엽산과 철분이 많아서 산모가 쉽게 겪을 수 있는 빈혈이나 어지럼증을 완화하고 태아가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다네요. 치매 예방, 기억력 향상에도 효과가 있고 차조에 있는 칼슘은 뼈를 단단하게 해주고 골다공증을 예방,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뇌신경을 건강하게 만들고 에너지 조절에 관여하는 티아민도 풍부하고요. 비타민 B의 일종으로 피부 노화를 막는 데 효과를 내는 나이아신도 풍부합니다. 육. 흑미. 흑미는 겉이 검은 쌀로 주로 검은색 식품에 풍부하게 함유된 안토시아닌이 많습니다. 안토시아닌은 항산화 물질로 노화 예방에 도움을 주는데요. 이 효과를 톡톡히 보려면 불리기 전에 깨끗하게 씻어 쌀 불린 물로 바로 밥을 지어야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네요. 흑미는 비타민 E와 섬유소가 많은데요. 비타민 E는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을 주고요. 섬유소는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변비 외에도 대장암, 유방암, 심장질환, 비만, 고혈압 및 당뇨병 등을 예방하는 차원에서도 좋습니다. 다만 흑미는 백미보다 상하기 쉽기 때문에 서늘하고 습기가 적은 곳에서 보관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 칠. 강낭콩. 자주색을 띠는 강낭콩은 우리나라에서 즐겨 먹는 콩 중 하나입니다. 강낭콩에 든 레시틴 성분은 혈중 콜레스테롤 감소에 도움을 주는데요. 고지혈증 개선과 고혈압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강낭콩은 특히 여성에게 좋은 곡물인데요. 여성 호르몬과 유사한 성분인 이소플라본이 들어있어 폐경기 여성의 갱년기 완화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 강낭콩의 푸른 꼬투리에는 비타민, 미네랄, 단백질 등 영양소가 풍부하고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되는 식이섬유도 풍부하다고 합니다. 팔. 팥. 팥은 보통 동지에 팥죽으로 드시는 곡류인데요. 팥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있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 치매 예방과 인지 기능 개선 효과도 기대할 수 있고요. 팥에는 칼륨이 풍부해 부종을 예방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도 도움을 주는데요. 뿐만 아니라 식이섬유가 많아 변비 예방에 도움을 주고 비타민 비일이 들어있어 각기병 예방과 피로 해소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구. 찹쌀. 찹쌀은 쌀보다 조금 더 찰진 곡류인데요. 찹쌀은 비타민 D가 풍부해 뼈를 튼튼히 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또 비타민 E도 들어있어 심혈관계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속이 냉해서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따뜻한 성질의 찹쌀이 효과적이고요. 식이섬유도 많이 있어서 변비 예방, 콜레스테롤 제거, 각종 성인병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비일, 비이가 풍부하여 피로회복을 돕고 생체 활성도를 높여 기력을 북돋아 주기도 하고, 산모의 경우 찹쌀을 먹으면 젖이 잘 돌아 수유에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십. 귀리. 귀리는 여러 곡물 중에서 산성도가 높은 땅에서 잘 자라는 곡물인데요. 귀리에는 베타글루칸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고혈압과 동맥경화 등과 같은 혈관 관련 질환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또 칼슘이 현미에 비해 약 다섯 배가량 많아 골다공증과 같은 뼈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귀리에 함유된 페톨릭산 성분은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밖에도 프로스타글란딘을 통한 피부 건강 및 노화 방지, 식이섬유를 통한 변비 예방, 멜라토닌 성분을 통한 불면증 예방, 베타글루칸을 통한 심장병 예방 및 당뇨 개선, 다른 곡류에 비해 많은 단백질을 통한 근육 생성, 게다가 면역력 강화까지 귀리는 다양한 도움을 주는 곡물입니다. 그리고 귀리 다이어트는 다들 들어보셨죠? 지금까지 열 가지의 곡류를 최대한 줄여서 알아봤는데요. 그럼 이 재료들로만 잡곡밥을 지으면 될까요? 안 됩니다. 백미는 잡곡에 비해 효능이 적은 편이지만 잡곡만 먹을 경우 위장장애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적정량의 잡곡만 섞어야 하는데요. 그 비율은 백미 칠십 퍼센트, 잡곡 삼십 퍼센트라고 하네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앞으로 자신에게 맞는 잡곡을 다섯 가지 내로 선정해서 백미 칠, 잡곡 삼의 비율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또 맛과 소화도 중요하니 드셔보시면서 잡곡을 빼고 추가하고 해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혹시 더 많은 곡물이 궁금하신가요? 안타깝게도 분량이 너무 길어져 댓글 남겨주시면 추가로 또 영상을 제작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